스아, 반갑습니다. 엄페트씨. 오, 바꿨네? 아, 현장 개구씨 반갑습니다. <laughs> 스티브가 오케이. 와, 프로필 바꿨잖아. 그게 멋있게 나왔는데? 나도 그거 프로필 바꿔야 되는데 지금. <laughs> 아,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스타크로, 스타크로 스튜디오의 스타크로입니다. 일단은 오늘 할 게임은, 아, 네, 반갑습니다. 도아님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지만 지금 제가 할 거는 고민 상담을 할 거예요. 고민 상담. 일단 제가 어떻게 고민 상담을 할 거냐면, 일단은 제가 방을 하나 만들 거예요. 그, <laughs> 그 방을 만들어 가지고 먼저 들어오는 사람, 랜덤으로 먼저 들어오는 사람, 사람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그분의 고민 상담을 들어오고 고민을 해주고 같이 브롤스타즈 게임을 할 거예요. 일단 지금 제가 방을 만들 거니까 그 비번을 타시고 저의, 저랑 한, 한 분이 이제 저랑 같이 하면서 고민 상담을 들어주는 겁니다. 아, 반갑습니다, 만초님. 일단은 제가 이제 스타크로 스튜디오에, 아, 나쁘지 않을 것 같, 나쁘지 않습니다. 매너도 잘 지키고 팬들, 팬분들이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일단은 제가 어떤, 이제 팬톡방에 이제 제가 어떤 걸 얘기할 거거든요. 이제 저희 스타크로 스튜디오를 위한 프로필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부탁할 거예요, 팬분들한테. 그래서 마음에 드는 분, 분에게 제가 기프트카드 만 원짜리, 어, 비번을 갈, 코드를 가르쳐 드릴게요. <laughs> 지연될 듯요. 네, 맞습니다. 일단은 코드를 가르쳐 줄까요? 그 팬, 제 프로필을 잘 마-, 그려주신 분, 우리 스타크로 스튜디오 위한. <laughs> 일단 그렇게 할 겁니다. 일단은 제가 이제 고민 상담을 하기 위해서 방을 만들어 드릴게요. 일단은 방을 어떻게 만들 거냐.
일단은 친선전을 할 건데, 아, 이거 친선전 진짜, 아, 이거, 이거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가지고 안 가면 무료 공산도 받아주고. 아, 네, 쓰아쓰아. 거기서 매니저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제외할 거예요. 엄연히 팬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낼 거여서 매니저분들인지 편집자들은 그 포함시키지 않겠습니다. 야, 근데 이거 친선전 어떻게 만들지? 너무 오래돼가지고. 이걸로 이 코드를 했으니까 들어오시죠? 코드를 만들었으니까 들어오세요, 아무나. 일단 아무나 지금 들어오시면 제가 고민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코드로 들어와 주세요. 지금, 지금 코드는 S E B 구 N M T 오입니다. 대문자 S, 대문자 E, 대문자 B, 구, 대문자 N, 대문자 M, 그리고 T 오입니다. 지금 이 코드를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먼저 고민 상담을 해드리고 고민을, 고민을 내놓으실 때 제 대답, 대답을 하고 나가 답을 드린 다음에 브롤스타즈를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. 지금 매니저분들인지 편집자분들은 팬톡방에 이제 그거 링크를, 생방 링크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이제 할 때마다 이거 팀 코드를 그 팬톡방에 이렇게 뿌려주세요. 아니면 여기에 뿌려주신다든지 그때그때마다 팀 코드를 바꿀 예정이어가지고 이 팀 코드를 따라서 저에게 오시면 됩니다. 지금 저기도 보이시죠? 팀 코드. 팀 코드가 나가기 옆에 있어요, 지금. 자, 누가 먼저 저에게 고민 상담을, 고민을 얘기할지 궁금하네요. 누가 먼저 고민을 얘기할 건가요? 일단은 쇼다운, 쇼다운 듀오로 할 거예요. 해골천이네요, 오늘은.
월급 주세요? 월급은 제가 좀 생각해 놓을게요. 얼마를 드릴 건지 이렇게 생각을 좀 해 놓을게요. 이제 멤버분들이랑 대화를 조금 하면서 회의를 좀 해볼게요. 월급도 지금 드릴 예정인데 제가 아직 완벽하게 그렇게 돈을 이렇게 막 <laughs> 디코로 합시다. 하. 일단 디코에다가 그거 해주시고 생방 링크도 디코로 조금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팬톡방에. 디코 통화방이 될지 모르겠네요. 저번에도 그 디코 통화방을 했는데 제 목소리가 안 들려가지고요. 될지가 모르겠네요. 지금 제가 하면. 디코 통화방이라. <laughs> 레이싱 게임 해주세요. 디코, 디코 통화방 되려나? 모르겠다. <laughs> 벌 레이싱 게임 있고. 아, 그러면 일단은 디코 통화방으로 한번 해볼게요. 고민 상담 같은 거 해드릴게요, 지금. 일단은 디코 통화방을 한번 해볼게요. 생방 잠깐, 아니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꺼야겠다.